Clan의 세 번째 주자로 이 킬을 해주고 있는 허지훈, 이재현 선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재현 현재 이 킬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한 시에 위치하고 있는 허지훈 선수, NtO clan의 세 번째 테란, ESL 클랜리그 첫 출전해주면서 데뷔전 치르고 있는 허지훈 선수입니다. 이재현 선수를 보면 뭐 지금 이 승 추가해서 팔 승 육 패에다가 테란전 삼 승 일 패, 전적 테란전 진짜 제일 좋은 전적 중에 테란전이기 때문에 믿을만한 선수고, 약간 이재현이 여기서 삼 킬 가고 바로 매치를 가져갈지. 아, 삼 킬이냐 아니면 여기서 잡히냐. 현재 이십 차가 아니에요. 이십일 차인데 이거 다 수정 안 한 거예요. 맵은 서킷 브레이커, 중앙 집중형 힘싸움 맵, 스타팅 한 시, 다섯 시, 일곱 시, 열한 시, 가로 삼십오 초, 세로 이십오 초, 대각 삼십팔 초인 러시거리와 저그대 테란전 삼십일 대 삼십으로 저그가 앞서고 있는 서킷 브레이커입니다. 야, 이재현 그리고 허지훈. 허지훈 선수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이재현 선수는 전 시즌부터 좋은 활약을 계속 펼쳐줬기 때문에 이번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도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죠. 어, 두꺼방자님께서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나 십이 앞마당. 허지훈은 barrack 짓고 one barrack 더블. 어, 김태형 선수는 좀 이따 대기, 아, 미술이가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찾아서 알려줘요. 삼 시즌 동안 팔 위 했나? 삼 시즌? 삼 시즌이었을 거예요. 뽀, 뽀유베 이십일, 이십, 이십, 십구 차, 이십 차. 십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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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구, 이십. 십팔, 십구, 이십 차. 그러니까 삼 시즌 동안 사 위, 팔 등 했어요, 팔 등. 진짜 삼 시즌 동안. 일단 이스트리 가면서 spawning pool까지. 가스캡니다. 투에 또, 투에 뮤탈인가요? 카카카 큐큐큐님 안녕하세요. 아, 근데 오, 뭐야, 에스씨브이 존나 절단기 쩌는데요? 야, 에스씨브이 절단기 쩔어요.
야, 지금 spawning pool 진짜 피눈물 나게 하셨어요. 피눈물, 피눈물. 지금 spawning pool 피눈물 나는데요, 지금? 야, 지금 spawning pool 피눈물 나요. 아니, 언제까지 갈길 생각이죠? 이거 피눈물이 계속 나는데, 지금? 아니, 피눈물 날 때까지 지금 안 잡아줬어요. 와, 피눈물. lair 가면서 드론들 뽑아줍니다. 앞마당 가면서 허지훈 선수는 two barracks 가스까지. 근데 이재현 선수가 mutalisk 컨트롤이 좋기 때문에 지금 테란전에서 투엠 뮤탈을 진짜 잘 쓰는데 이게 먹힐지는 안 먹힐지는 몰라요. 왜냐 허지훈 선수도 투햇에 대해서 투햇, 그죠, 투햇 뮤탈 선택하면 선, 어, 먼저 two barracks 가지 않습니까? two barracks 선택 이후에 marine 뽑고 압박 가서 피를 주려고 하는데 일단 아카데미 올라가면서 에 못해. 정영재 no kill die 한다. 그냥 벤치에서 형님들이나 딱 모셔. 야, 저글링들 들어가는데. 오, marine들, 오, marine 너무 끊겼는데요. 잠깐만, 허지훈 marine 다 끊겼어요. 아, 이러면 mutalisk spire 올라가면서 많이 잘랐어요. 너무 많이 잘랐는데 저글링 또 들어가서 피해주죠. 야, 날카롭게 찔렀죠, 이재현 선수가. 시간 벌어야 되냐, 돌려야 되겠다. build 체크하면 돌리고 또, 또 에스 또 들어가지고 또 build 봅니다. 앞마당도 못 돌리죠 지금 허지훈. marine들 저글링 잡으려고 따라가는데, 야, 저글링 놀리고 있어요. 나 잡아봐라, 나 잡아봐라 하면서 지금 돌고 있죠. 계속 돌리고 있어요. 돌리고. 와, 진짜 퀵뷰 먹고 다 도, 아, 민트 형만 있네. 와. 와, 퀵뷰 먹고 쭈님 도망갔네. 와, 쭈님 도망갔어요. 퀵뷰 먹고. mutalisk 지금 육 뮤탈 찍고 올라갈 텐데 지금 no turret 엠베 있나요? 엠베가 이제 지금 반쯤 완성됐는데 mutalisk 올라가면 turret 찍고 있을 거거든요? 아, 너를 왜 주는데. 그래서 mutalisk 이제 올라갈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홉 시 멀티까지. 아, 너 매니저 줄게. 그 대신 마이 없다. 아, 저 매니저 줄게. 탁 바로 매니저 주잖아 이게. mutalisk 쭉쭉 올라가면서 turret 박아냅니다. 짤, 네, mutal 세 개, 이제 다섯 개. 짤짤이.
짤짤이. 본진 저글링 하나. 어, 본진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저글링 저 두 개인가? 오, 컨트롤. 어, 본진, 어, 링 두 개로 깼어요. 아, 링 두 개로 깨가지고 터렛을 피해를 주려고 하는데 뮤탈 일단 계속 올라옵니다. 피 없는 걸 일단 뒤로 빼고요. 어차피 삼 hatchery 올뮤탈, 공일업 뮤탈. 삼에서 나오는 공일업 뮤탈이고 이재현의 빌드는 허지훈. 지금 two barracks에서 마린 뽑고 터렛들 건설하면 수비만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너무 심시티가 안 좋아요. 아, 뮤탈리스크 짤짤이로 지금 에스씨브이 계속 잡아주는데, 아, 지금 마린도 하나 잘리고 에스씨브이 잘리고 크거든요 지금 피해를. 어, 근데 뮤탈 뭐하죠? 약간 술 취했는데 방금 전 뮤탈은. 타짜 준수 에스씨엠 마스터님 안녕하세요. 아, 테란 약간 괴로워요. 저그 뮤탈 계속 나오지 않습니까? 계속 쌓이고 있죠. 쌓여요 지금. 어차피 삼가스 먹고 드론 어느 정도 많이 붙여있기 때문에 이제 뮤탈만 찍을 일밖에 나, 안 남았고. 생컨 마스터님 안녕하세요. 드림팀 오에이오님 안녕하세요. 아, 허지훈 너무 괴로운데요. 이런 과연 김규혜 선수가 만약에 허지훈 선수가 잡힌다, 김규혜 선수가 나올지 아니면 김은호 선수가 나올지, 둘 중에 한 분은 나와야 됩니다. 뮤탈로 그냥 자르면 되거든요. 계속 하나씩. 팀원지님 반갑고요. 하, 팀원지래. 야, 뮤짤 마린 내려오지만 뮤탈 한 부대 열한, 십일 뮤탈 있어요. 십일 뮤탈 먹어주면서 또 내려오는 거 먹을 수 있거든요. 또 막아냅니다. 맛있게 먹었죠. 이러면서 저글링 에스씨브이 볼까요? 별로 없고 터렛 박는데 마린 달랑 내기. 그냥 barrack을 장악하는 게 나아요. 이거는 two barracks기 때문에. 아, 너무 어려운데요. NtO clan. NtO 많이 힘듭니다. 오늘 분명히 좋게 출발했지만 이재현 선수에게 지금 다 막히고 있거든요. 계속 쌓이죠. 뮤탈리스크. 죽어도 그만큼 쌓여 있어요. 엠베 터졌고 노업. 신토스님 안녕하세요. 아, 역시 에스케이티원 저그. 이게 링이 왔기 때문에 이거 링 앞마당에서 링으로 터렛만 부시고 뮤탈리스크 가지고 여기서 언덕만 잡고 있으면 되거든요. 또 아, 저 뮤타리오의 앞마당 저글링. 역시 링을 이렇게 써야죠. 링을 쓸 줄 아는 남자예요. 그렇죠. 장승수님 안녕하세요. 아, 앞마당 터렛 라인 다 깨져요. 하나 남았는데 뮤탈 봐요. 토 나와요. 토 나와. 그렇지만 본진 이미 에스씨 토, 초토화. 그렇죠. 올킬하면 햄버거. 이거 올킬하면 햄버거 준대요. 햄버거 여러분들. 올킬하면 햄버거 준다고 적혀있거든요. 뮤탈 계속 찍어줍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게 적혀있을 때 그냥 이야기는 해본다는데 또 짤짤이 짤짤이. 아, 두부 데컨. 와, 두부 데컨 보여줘요. 이야, 두부 데컨인데 두부 데컨 털에 그냥 원, one shot one kill. 지지 칼클랜 이재현 삼 킬로 삼 대 이 매치 가.